안녕하세요. 예, 송내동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일하고 있는 뮤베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저희가 녹화하고 있는 시간은 주말 오전이에요. 예, 우리 청년들 아침부터 나오기 참 힘들었을 텐데 <laughs> 네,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청소년 인문학 청년들에게 배운다 5인 5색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송내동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한 5년 동안 우리 청년들이 열심히 활동했어요. 후기 청소년이죠. 19세에서 24세. 네, 청소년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그 송내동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한 20명 정도가 같이 함께 활동하고 있는데, 예, 그 중에서도 아주 활발하게 그리고 뭔가 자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청년 오늘 5명을 뽑아서 예, 5인 5색 이야기로 꾸며보려고 합니다. 예, 뭐 이후에도 또 이제 저희 또 다른 청년들이 대기하고 있고 줄 서 있어서 예, 또 아주 멋진 청년들을 계속 소개할 건데요. 예, 일단 오늘은 예, 5명을 소개할 건데 각자 지금 여기 다 같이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데 예, 한 명씩 돌아가면서 자기 소개와 그리고 요즘 어떻게 지냈는지 예, 좀 이렇게 생활 나눔 하는 시간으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흔들리며 방황하는 청년 보라입니다. 저는 아직은 대학생인데요. 얼마 전에 기말고사와 마지막 과제를 마쳐서 사실상 백수인 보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연과 환경에 관심이 많은 청년 라모입니다. 저는 현재 생명다양성 재단이라고 야생동물을 연구하고 또 보존하고 교육하는 곳에서 인턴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면서 사실 우리의 일상이 많이 멈추고 그리고 전에 없던 그런 상황에 이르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모임 이런 것들이 요즘 힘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모임을 좀 자주 하고 있어요. 어떻게 모임을 하냐면 <laughs> 인터넷으로, 지금 여러분과 이렇게 방송하는 것처럼 인터넷으로 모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준 또 다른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전에는 없었던 그 청년들이 국제적으로 만나고 이런 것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엄청나게 수월해지면서 세계 곳곳에 있는 청년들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아이디어를 논의하고 그리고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공간들이 여러 군데서 생기고 있더라고요. 온라인 상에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체험하면서 이 작은 바이러스 하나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꾸는가를 절실하게 체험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내동 청소년 문화의 집 나래 유방단 깨네마에서 춤을 추면서 살아가고 있는 모호입니다. 네, 저는 이제 20살 때부터 이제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춤을 추면서 뭔가 여러 가지를 느끼고 이게 춤이 우리의 삶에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정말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계속 춤을 추면서 살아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사실 춤이라는 게 조금 거리가 우리의 삶에서 멀어진 감이 있어요. 왜냐하면 사회적 거리두기도 해야 하고 이제 우리가 지켜야 할 그런 규칙들 그리고 이제 규정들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요즘에 춤을 많이 못 추고 있는데, 그렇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이 코로나 시대를, 코로나가 끝나고 우리를 다시 치유할 수 있는 게 춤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지금 계속 포기하지 않고 춤을 추고 있습니다. 네.
저는 찰란이라고 합니다. 이병률 시인의 찰란이라는 시 제목에서 찰란이라는 이름을 지었고요. 찰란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 소감 나눔은 최근에 제가 어떤 것에 집중하고 있냐를 조금 말씀드리자면 취미생활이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최근에 혹시 스타트업이라는 드라마 아시나요? 네, 컴퓨터 코딩에 관한 드라마인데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세계가 참 빠르게 변하고 있구나, 우리 일상생활에서 코딩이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구나 조금 보고 나서 코딩을 좀 시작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홈페이지들이 화면에 있는데 화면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에는 그런 단어가 있다고 해요. 빅데이터 시민활동가라는 단어가 있는데 뭐 어떤 전문 IT 분야에서만 코딩을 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분야에서 코딩을 해서 자기에게 필요한 화면을 만들고 그런 프로그램 만들어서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저도 그렇게 제 분야가 굳이 IT 분야는 아니지만 제 분야에서 좀 그런 것을 적용해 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좀 막연한 꿈을 가지고 코딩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곳 송내동 청소년 문화의 집 예술기행단 깨네마에서 기타 치고 있는 효민입니다. 네, 요즘 여기 송내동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일들에 좀 몰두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 깨네마에 관련된 공연이라든지 뮤직비디오 편집이라든지 공연 말고도 또 멘토링도 하고 있고, 주로 밖에서 활동하는 거는 이곳 말고는 전면 제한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네. 그 외에는 연습실에서 연습하고 있는 프로 기타리스트를 꿈꾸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네.
네, 다 이렇게 자기소개 잘 들었는데요. 저는 이게 이제 그 온라인으로 올해 진짜 많은 것들을 했거든요. 아마 제 평생 동안 했었던 온라인 <laughs> 활동을 올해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합해도. 근데도 아직도 어색해요. 예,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게 많이 어색하고 아마 그래도 저보다 청년들은 훨씬 나을 거예요. 예, 하지만 우리가 오늘 그냥 우리 일단 6명이 한번 재미있는 수다를 떨어보고 이 수다들이 우리 청소년들한테 좋은 영향을 좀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저도 생활 나눔 하면 저는 요즘 카톨릭 신자이긴 한데 그 108배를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제가 제 거울 보고 얼굴을 봐도 108배를 하면 확실히 얼굴이 이뻐져요. <laughs> 네, 일단은 운동이 좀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항상 마음속에 그 108배 하면서 그 모든 108배 제가 이렇게 그 음원을 틀어놓고 하는데 세 가지더라고요. 하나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아무리 슬프고 힘들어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아마 감사한 이유를 찾으면 꼭 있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미안합니다. 미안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말 좀 저항감이 나올 때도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나중에 이렇게 열심히 절하다 보면 미안한 마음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고요. 또 하나는 발원합니다. 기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희망을 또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한 25분 정도 절하고 나면 마음이 이렇게 뭔가 되게 평화로워지고 세상이 바뀌지는 않았는데 그냥 제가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제어할 수 없는 이 지금 시대에 정말 너무 힘든 이런 상황 속에서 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어할 수 있는 건 나이지 않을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우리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와, 저렇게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이 이 시대에 있구나. 이 속에서 저희들이 희망을 좀 보려고 하고요. 예, 그러면서 또 청년들도 지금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힘든 시기를 또 갖고 있기도 해요. 하지만 힘든 것을 또 보면서 또 저희가 또 힘을 또 찾기도 하고 이러는 과정들을 함께 오늘 2시간 동안 한번 재밌게 좀 한번 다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진행 순서를 좀 말씀드리면요. 오늘 여기 아까 이제 인사한 5명의 청년들의 이야기, 예, 5가지의 색깔 이야기를 다양하게 한 명씩 돌아가면서 발표를 하고요. 예, 끝나고 나면 서로에게 궁금한 질의응답을 하고, 예, 또 나중에 예, 같이 함께 좀 토론해보고 싶은 것들 한 두 가지 정도를 찾아서 같이 토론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은 지금 이게 이제 녹화라서 생방송이 아니라 이제 실시간 댓글은 어렵지만 나중에 이제 이 교육 자료가 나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면 또 이제 우리 청년들이나 저희 송내동 청소년문화의 집에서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누가 제일 먼저 할까요? 아, 예, 효민. 예, 그럼 효민은 음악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음악하는 청년, 예, 지금 그렇지 않아도 힘든데, <laughs> 예, 이 예술가의 길은 또 쉽지 않죠. 하지만, 예, 그 과정에서 열심히 자기 길을 찾아가고 있는 우리 효민의, 예, 그 방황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